근데 여기서 궁금한 게, 나 지금 몸이 어디 아프니까 어떻게 하면 좋을까요?
음.
이렇게 해서 질문하면서 컨설팅을 받으면서 약을 처방받는 분들 비율하고 무슨 약 주세요?
네.
해서 받아가시는 분들이 있을 거 아니에요.
음. 음.
비율이 어떻게 돼요?
우선은요, 제가 이제 약국에 오시면 이제 그냥 뭐 애드빌 이런 거 하나씩 사가시는 분들은 그냥 이게 하는데, 이제 뭔가가 이렇게 조금 이렇게 우물쩡거리시고 이렇게 좀 고르시는 듯한 느낌이 있을 때는 제가 여쭤봐요.
네. 음, 네. 아,
어떻게 도와드릴까요? 뭘 찾으세요?
네.
하면 이제 그때 이제 따다다다 이제 말씀을 하시죠.
아,
그래서 거의 반 이상은 제가 <laughs> 예, 하는 것 같아요.
아, 일단 컨설팅 해주고, 상담해드리고.
예, 예.
그게 되게 중요한 것 같아요, 지금 보니까. 저도 앞으로 그렇게 또 해야겠다는 생각이 들었어요, 사실, 진짜.
네. <laughs> 예.
왜냐면 내가 알고 있는 거랑 더 많은 것들을 알고 계시니까.
근데 한국 약국에 오시는 분들은 우선 질문을 하고 싶어서 오시는 것 같아요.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그냥 진통소염제를 먹어야지 하고 하시면 그냥 가까운데 그냥 가셔가지고 그냥 드시는 경우가 많고, 아니면 계속 드시다가 속이 너무 쓰리니까 내가 이때까지 먹었는데 왜 이렇게 속이 쓰릴까요?
음, 그러니까요. 맞아요.
이러면서 오시는 분들도 계시고.
맞아요. 그 병원을 더 얻었나? 이렇게 생각이 드는 거죠.
예, 그리고 감기약을 이렇게 드셨는데 한 달 됐는데 안 낫네요 하면서 오시는 경우도 있으시고, 그러니까 먼저 시도를 하셔요.
아,
그러니까 처음부터 한국 약국에 오시는 게 아니라 먼저 아시는 뭐 구글을 한다든지 찾아보시고, 네, 하실 만큼 다 하시고 나서도 이게 효과가 없다 싶으면은 오시는 분들도 계시더라고요.
아, 네. 아, 이건 좀 생각을 좀 바꾸고 먼저 처음부터 그냥 약사님께 찾아가서 내 증상을 처음에 드린 다음에 거기에 대한 처방을 받는 게 저는 제일 좋은 것 같아요.
예. 음. 그렇죠.
진짜.